아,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호 방송 시작합니다. 오늘 드디어 서머 캠프가 업데이트 되었고, 그 다음에 수아라 뽑기가 시작되었어요. 어, 수아라를 만약에 보구 이 레벨로 쓸 수 있으면은 써볼까 고민도 했는데, 어, H 커뮤니티 기준 삼 보구 이상부터 쓴다고 하더라고요, 수아라를. 그래서 과감하게 패스하고, 음, 삼 보구 뽑을 자신이 없어요. 과감하게 패스하고 존버하겠습니다. 어린슈가 언제 또 보구가 언제 또 뽑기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린슈 뽑기 없지 않을까? 근데 뭐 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 이제 어린슈 삼 보구를 위해서 뽑기를 하고, 코얀 때 뽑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오베론 때 뽑기를 하고, 다시 코얀 때 뽑기를 하고, 뭐 이렇게 진행될 때까지는 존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동안 조용하겠다는 거죠. 퀘스트는 미뤘고 칠월 십이일 이십 시 내일, 오늘인데? 칠월 십이일 이십 시 영 분 이후에 개방이라서 오늘이죠. 오늘 여덟 시 이후에 개방이니까 그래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. 에이피는 안 쓸게요. 퀘스트 때 밀기 위해서. 음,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 뭐 별 뉴스나 소식은 딱히 없었어요. 어제 하루 휴방한 것도 도무지 컨텐츠 거리가 없어갖고 이미 다 소개를 해드렸잖아. 그래갖고 또 바보같이 그 아츠파 뽑는 그런 영상 쓸까봐. 아, 그리고 수사실을 지금 쓰고 있는데 괜찮아요. 네, 어린슈보다 수사실을 지금 쓰고 있는데, 어, 아라시랑 공명을 넣어주면은 삼삼삼이 아닌 데서도 쓰, 써지거든요. 예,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평균 딜 칠십만 정도 뽑아내고 있어요. 이보구고요. 수사실을 백 레벨을 찍어주는 건 좀 오버 같고, 금포가 남는데 이거를 가지고 있다가 다른 애들 줘야겠죠? 뭐 다음 버스터 파티나 뭐 이런 데 쓸 때를 대비해서 아껴둬야겠죠? 그래서 수사실을, 어, 수사실 연기재료 이 차 피규어가 너무 잘 나왔잖아요. 그래갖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까지 해서 소식 다 전해드렸고, 어, 신규 추가된 피규어는 없고, 이 케밥 피규어가 재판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. 이 삼 차 재림은 다 팔렸고요. 이 삼 차 재림은 다 팔렸고 이 차 재림 케밥 피규어가 재판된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예약을 따로 시-, 굿즈샵에 따로 들러가서 샤-, 사야 되는데 애니플러스 샵에서 사는 게 아니라 남는 거를 팔더라고요. 시월 달까지 나오는 거. 그래서 이 차 재림 케밥 피규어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알아보셔갖고 검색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왜 오히려 얘가 더 매진됐지? 얘는 재판을 안 한대요. 얘는 매진됐어요. 재고, 재고 소진됐어요. 그래서 그거 체크하셔갖고. 얘가 더 멋있나? 난 얘는 별로던데. 난 얘가 좋은데. 이 차, 이 차 케밥이 좋은데. 그래서 진행을 하셔갖고 살펴보면 되겠습니다. 알라딘 나온 책 없고요. 음, 그래서 일찍 종료를 할게요. 여러분 서머캠프 이십 시 개방이니까 여덟 시에 개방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진행해갖고 같이 즐겁게 페고 즐겨봐요. 내일 봐요 여러분. 어, 뭐 일 소식은 별로 없었어. 일이 안 돼갖고 이거 다른, 다른 거 알아봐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여전히 똑같고, 어, 부업은 뭐 잘 되고 있고. 음, 감사합니다. 내일 봐요. 쓰리, 투, 원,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.